주의! 듣고 계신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은 공식 홈페이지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 코너, 모바일 그리고 배포된 게임 내 설문을 통해 9시부터 청취가 가능합니다.
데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는 꽃샘 추위가 갑자기 찾아와서 무지무지 추웠죠? 다행히도 지금은 그 추위마저도 서서히 물러가고 드디어 봄이 올 것 같습니다. 내일은 3월 14일 화이트데이입니다. 날도 따뜻해지는 만큼 이번 화이트데이엔 우리 솔로 데바 여러분들의 가슴에도 따뜻한 사랑이 피어나기를 기원할게요. 내일은 화이트데이. 그렇다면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13일의 금요일이죠. 13일의 금요일은 세계적으로 불길한 날의 대명사인데요. 다만 최근엔 사람들이 이날 더욱 조심하는 경향이 있어서 통계적으로 13일의 금요일엔 각종 사고 건수가 오히려 더 줄어든다고 하네요. 우리 데바님들도 실수로 아이템을 추출하거나 혹은 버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리면서 데이지에 들리는 아이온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온의 소리를 찾아서.
도하 도하 심여현아 약불현아 사탕이 낑냐.
토끼야, 토끼야, 어비스 장비 내어라.
도하 도하 심여현아
내어놓지 않으면 사탕 만들어 먹으리.
약불현아 사탕이 낑냐.
이 소리는 어비스에서 어비스 아이템을 얻기 위해 토끼를 때려 잡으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도하 도하 심여현아 약불현아 사탕이 낑냐.
오늘도 어비스에는 토끼의 곡소리와 함께 데바들의 노랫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도하 도하 심여현아
아이온의 소리를 찾아서. 토끼가 이벤트는 3월 18일부터 4월 1일까지 진행됩니다.
약불현아 사탕이 낑냐.
네, 마스터 서버에서 3월 18일부터 4월 1일까지 어비스에 나타나는 토끼를 잡으면 어비스 장비를 준다고 하네요. 와. 자세한 내용은 차후 이벤트 페이지가 열리면 확인하시는 걸로. 자, 데이지에 들리는 아이온. 오늘은 라이브 서버부터 시작해볼까 합니다. 지난 1회에서 라이브 서버는 RVR의 재미를 증폭시킬 수 있도록 많은 고심을 하고 있다는 아이온 팀의 의지를 전해드린 바 있었죠. 그만큼 RVR 관련 이벤트도 다양하게 구상 중에 있답니다. 그런 와중에 요즘 많은 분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이벤트가 한창 진행 중이죠. 바로 전설의 데바인데요. 전설의 데바란?
간단히 얘기하자면 PVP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레기온 멤버 11명이 한 팀이 되어서 6대6 단체전과 릴레이전, 그리고 1대1 대표전을 치러서 아이온에서 제일 강한 레기온을 가리는 토너먼트 대회입니다. 지금도 각 서버에서 정예 멤버를 구성해서 지원 중이라고 하는데요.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 전설의 데바는 모든 경기가 아프리카 TV를 통해 아이온 공식 BJ 차리님과 함께 실시간으로 중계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차리님 외에도 여러분이 추천하는 BJ분들도 가능한 섭외해서 진행코자 한다는데요. 지금도 태체노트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원하는 BJ를 추천해주고 계시네요. 이런 경기는 이분이 진행해야 제맛, 이런 분들이 있다면 방송이 끝나고 꼭 가셔서 추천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거론된 대표적인 BJ분들은 누가 있을까요? 현재 가장 많은 분들이 추천하신 BJ로는 굴림보님이 으뜸이네요. 이분은 두 말이 필요 없죠? 차리님과 함께 살성 BJ계의 쌍벽을 이루고 계시는 명실상부한 네임드이시죠? 그리고 그 뒤를 바짝 쫓아서 지지를 받고 계신 분이 현존하는 궁성의 대표 BJ 사육신님입니다. 이분은 이분만의 유머 색깔이 특이해서 저도 참 좋아하는 BJ 중 한 분인데요. 물론 실력 또한 유머만큼 뒷받쳐 주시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추천을 받으신 거겠죠? 사실 아프리카 BJ로서 여러분들께 인정받으려면 실력도 함께 갖추어야 가능한데요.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면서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BJ 몇 분을 간단히 소개해드렸는데요. 물론 이분들 외에도 쟁쟁하신 BJ분들이 두루두루 추천을 받고 계십니다. 데바에 의해, 데바를 위한, 데바의 전설은 과연 어떤 BJ가 그 탄생을 중계해 주실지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막상 저희가 추천된 분을 섭외했는데 거절하실까봐 내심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팬분들께서도 꼭 BJ님이 함께할 수 있도록 미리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작한 서버에서 활동 중인 김인선이라고 합니다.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 2회가 3월 13일에 방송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마침 그날이 저랑 여자친구의 1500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탁을 드리려고 1대1 문의를 드렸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기간인데 그래도 만난 시간이 좀 됐다 보니까 그동안 여자친구한테 많이 소홀히 대했던 것 같아요. 함께한 시간이 긴 탓인지 최근엔 애정 표현도 많이 못해줬는데요. 혹시라도 방송에 제 이야기를 담아주실 수 있다면 여자친구한테 사랑한다, 1500일 축하하고 앞으로 더 잘해줄게. 예, 이 말을 꼭 한번 전하고 싶습니다. AJ 데이지님 꼭 부탁드릴게요.
네, 내작한 서버 김인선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사실 사연을 모집받은 건 아니었지만 지난 1화를 들은 한 대바님께서 자신의 사연을 올려달라는 부탁을 1대1 문의로 간절히 전해오셔서 이렇게 띄워드리게 되었습니다. 김인선님, 그동안 못해준 만큼 오늘은 더욱 특별히 여자친구분께 잘해드려야겠죠? 조금 더 미리 알았다면 기념일에 맞춰 선물을 드렸을 텐데 데이지도 김인선님과 여자친구분의 1500일을 축하드리면서 소박하지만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두 분 오붓하게 저녁 식사 함께 하시라고 외식 상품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수령 절차는 오늘 2회가 끝날 때 지난 1회 퀴즈 당첨자 발표와 함께 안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전해드리는 마스터 서버의 소식. 지난주에 4월 1일 주요 업데이트와 마스터 서버의 향후 계획을 전해드렸죠? 오늘은 마스터 서버의 차후 어비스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물론 4월 1일 업데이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변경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미리 오해가 없으시기를 당부드릴게요. 지난 화에서 라이브 서버의 어비스에 향후 다양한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스터 서버의 어비스 역시 새로운 변화가 생길 것이라고 합니다. 이 또한 라이브 서버와는 같지 않은, 그래서 마스터 서버 고유의 변화라고 하는데요. 어디 볼까요? 다들 어비스 상층 보물방 기억하시죠? 그럼 어비스 상층 보물방 하면 떠오르는 아이템은 뭐가 있을까요? 이 아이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손을 담근 채 상자 옆을 못 떠나고 구매자를 기다리거나 또는 소유권 때문에 한때 게시판에서 뜨겁게 논쟁이 되었던 바로 그것! 맞습니다. 바로 용신장 아이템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많은 분들의 로망이었던 용신장 장비를 멀지 않은 시일 내에 마스터 서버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봐서는 뭐가 다른지 모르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용신장 아이템을 어비스 하층에서 입수 가능하도록 대대적인 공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어비스 내 네임드 몬스터들을 어비스 하층에서 공략 가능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어비스의 다양한 컨텐츠가 하층으로 집중이 되는 것은 상대 종족과의 만남과 전투가 보다 자주 이루어지게끔 하는 것이 그 목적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마스터 서버는 어비스 하층이 더욱 활발한 전투 공간으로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 바뀌는 것은 아니니까요. 방송을 들은 대바 여러분들께서는 미리미리 변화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 오늘은 라이브 서버에서 진행되는 레기온 토너먼트와 마스터 서버 어비스의 향후 변경 내용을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다음 주에는 좀 더 알차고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퀴즈를 하기 전에 지난 1화 퀴즈 정답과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1화 퀴즈는 바로 저, 아이온 자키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였는데요. 네, 정답은 바로 데이지입니다. 그럼 빠르게 1화 퀴즈 정답자 발표드릴게요.
루미엘 서버 희추님, 모닌 서버 깡대장님, 사크미스 서버 AG 꼴초님, CL 서버 인검님, 아트레이아 서버 라이터 파리소녀 나나님, 뉴클레아스 서버 한유리님, 카사카 서버 번개소문님, 콰이링 서버 슬피우는 거북이님, 트리니엘 서버 내안의 캔디님, 페르노스 서버 덩기덕풍더러러님 이상 10분 축하드립니다. 당첨 경품은 아이온 공식 홈페이지 이벤트 당첨자 페이지에서 AJ 데이지에 들리는 아이온 1회 퀴즈 당첨자 안내 이 글로 가셔서요. 개인정보 수집 및 동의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보 확인 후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로 사연 주신 내작한 서버 김인선님도 참고해주세요. 그럼 진짜 오늘의 퀴즈! 2회를 맞이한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 오늘은 라이브 서버 전설의 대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죠? 전 라이브 서버를 통틀어 진행되는 PVP 토너먼트 전설의 대바. 그럼 전설의 대바를 진행하는 아이온 공식 BJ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 나갑니다. 1번 찰떡아 이수, 2번 아야 찰과상, 3번 찰스, 4번 차리 차리 차리. 정답은 잠시 후 9시 15분에 배포되는 설문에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설문이 오지 않을 경우에는 빠르게 개선을 하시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퀴즈는 딱 5분간만 배포되니까요. 가능한 설문을 수령하신 후에 바로 응답해 주시기 바랄게요. 아, 마침 내일이 화이트데이죠? 퀴즈 설문에 응답하시는 분들께는 화이트데이를 기념해서 친절한 슈고 변신 캔디 상자를 정답 여부에 관계없이 참여만 하시면 드릴게요. 물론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도 총 10분을 선정해서 문화상품권 5,000원권을 보내드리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정답자 발표와 상품 수령 방법은 다음 주 3회에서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금요일 저녁 9시엔 AJ 데이지의 들리는 아이온. 여러분 3회도 많은 청취 부탁드릴게요. 세우라떼!